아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아, 세 구절밖에 안 돼서 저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어, 뜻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은 너무너무 유명한 믿음의 장 십일 장의 다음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음, 믿음의 장을 갖다 읽으면서 제가 어저께 그저께 삼 일 동안 정말 말씀을 되게 많이, 아, 묵상을 하면서 너무너무 챌린지가 되는 거예요. 십일 장을 읽으면서 나도 이런 사람처럼 됐으면 좋겠다. 이런 믿음이 너무 막 부러워가지고 눈물이 나올 정도로 막 부러운 거예요. 그러다가 십이 장에 딱 갔는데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라고 딱 하는데 그 모든 증인들이 나를 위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있었구나 라는 마음에 너무너무 감사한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은 십일 장을 많이 읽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십일 장을 읽으시면서 어떤 마음이 아, 오셨었는지 아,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아, 죽음을 갖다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께 들려 올라간 에녹이나 어, 나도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막 이런, 이런, 아, 부러움이 되게 많이 있었던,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기 위해서 남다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믿음의 싸움을 싸우다가 승리한 위대한 선배들 수십 명이, 아, 십일 장에서 나열되고 있습니다. 다는 언급을 할 수 없으나 십일 장의 몇 분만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오 절에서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렇게 돼 있고요. 육 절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육 절은 아, 칠 절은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 방, 방주를 준비하였고, 또 팔 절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갔고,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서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계속 이렇게 해서 믿음의 그 선진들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들을 위하여서. 근데 삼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How much more do I, do I need to say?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벌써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믿음의 길을 승리하면서 걸어갔는데 내가 더 무슨 말을 할, 해야 할까? 우리에게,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십삼 절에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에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일은 이들은 조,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히브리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저희가 다 아는 바이지요. 어떻게 torture를 당했으며. 그런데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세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니라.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니라. They were too good for this world. The world was not worthy of them. 세상이 그들에게 아무런 가치가 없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핍박과 환난이 문제시 될 수 없었으며 세상적인 부귀와 영화가 그들의 마음을 돌려놓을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었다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믿음이 있다고 하여 반드시 이 땅에서 안락함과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한 그런 구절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보상은 세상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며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받게 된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을 믿음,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십이, 아, 십이 장 일 절에서는 그들을 허다한 증인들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경기가 한창 진행 중인 운동장 스탠드를 가득 메우고 응원을 하는 군중처럼 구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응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승리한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그들이 있기에 우리가 지금 걸어가는 길이 막막한 믿음의 길이 아니라 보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길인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믿음의 선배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인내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있어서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인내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인내가 믿음이고 믿음이 곧 인내인 것입니다. 이 둘은 구별할 수 없을 만큼 그들은 인내를 가지고 믿음을 지켰고 그 믿음 때문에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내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내로서 혹독한 그런 환난과 핍박을 이겨내고 승리한 우리들의 선진들처럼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아, 모두 코로나로 인하여 벌써 일 년이 아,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작년 삼월부터 우리 아, 미국에서는 그래서 근데 코로나로 인하여서 굉장히 많이 두려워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많이 아, 불안해져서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생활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마음의 걱정거리를 우리는 또 언제 또 어디서 코로나를 얻, 얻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많은 걱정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생활 앞으로, 생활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마음의 걱정. 학교는 언제 열릴 것이며 또 언제 백신이 다 퍼져서 우리가 마스크를 안 쓰고 다는, 다니는 날이 올까 하는 여러 가지 아, 의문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믿음을 지킨 아, 수십 명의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은 아, 또 역시 우리처럼 너무나 어려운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선택하고 세상에서 죽느냐 아니면 예수를 버리고 세상에서 사느냐, 이렇게 죽느냐 사느냐 하는 것을 결정을 해야 됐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세상에서 완전히 죽어버리고 망하느냐, 아니면 예수를 믿지 않음으로, 예수를 부인함으로, 거부함으로 이 세상에서 호화롭게 살다가 가느냐, 이 둘 중 하나를 택해야 되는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선배들은 모두 바보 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예수를 선택함으로써 세상 사람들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 도망다녀야 하는, 쫓겨다녀야 하는 그런 신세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단지 예수를 믿는다는 그것 하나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오만 가지 고통과 서러움과 핍박과 멸시를 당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 이들이 예수를 택하고 세상으로, 세상에서 죽기로 각오했을 때 제일 먼저 겪었어야 하는 어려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곧 궁핍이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막혀서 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어야만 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장 십삼, 아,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거기 보면, 어, 그들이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라는 말이 나옵니다. 말만 들어도 정말 소름이 끼치는 어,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이렇게 죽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는 성경에 있는 말, 성경에 있는 아, 아, 증언들을 이렇게 읽습니다. 어, 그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어, 돌로 치임을 당하였고, 또 칼에, 아, 또 베임을 당하였고, 또 소름 끼치게 아, 또 톱으로 켜는 것을 당하였다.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지금 어, 그렇게 물어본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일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이분들처럼 돌로 치임을 당할 것이며 톱으로 또 베임, 아, 켜는 것을 당할 것인데, 아, 너는 예수를 믿니? 아니면 안 믿니? 라고 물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비한다면 우리가 지금 지나고 있는 불안과 걱정과 이 모든 것은 조금 더 쉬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적용됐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나에게 들려, 들려주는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많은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이 있고 인내한 선배들이 있지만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분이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인내의 모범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십이 장 이 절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또 삼 절 후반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우리에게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인내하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짧은 생애 인생을 살았지만 그 많은 시간 동안에 인내, 인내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고 그 구원자로서 자기의 소임을 다하기 위하여 베들레헴 마구간에서부터 시작하여서 골고다의 십자가에 이르는 험난한 길을 인내하면서 달려가셨고 결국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인내는 완전한 인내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인내에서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예수님의 인내는 달리시면서 참는 인내였습니다. 일 절 끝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인내 우리가 생각하면 무조건 참는 거, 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내를 달려가며, 이것은 그냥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얼마나 대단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쉽게 말해서 달리면서 인내하고 인내하면서 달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주요 또 우리, 아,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은 달리시면서 인내하신 분이고 또 인내하시면서 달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을, 음, 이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자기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무엇을 참으셨습니까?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 즐거움은 그 후에 우리들이, 우리들이 그 십자가를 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구원을 받을 것을 즐거워하셨기 때문에 아, 그 많은 아픔과 부끄러움과 모든 것을 개의치 않고 십자가를 향해서 달려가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음, 인내입니다. 삼 절에서는 예수님이 죄인들로부터 많은 고통을 당했다고 하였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수많은 악한 사람들 때문에 밤낮 없이 시달리면서 고통을 당했지만 주님은 그 모든 사람을 참으셨습니다. 참으시고 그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달리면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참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런 인내가 있습니까? 지금은 많은 우리 가족들이 인내하면서 어, 또 참아내면서 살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떤 인내를 하고 계시는지요? 달려가면서 인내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꼭 참고만 계시는지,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가 달려가면서 어, 주님을 찬양하면서 또 전도하면서 인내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여러분에게 하나 나누고 싶은 게 있어서 제가 이 실을 가져왔는데요. 이 실은 아, 아, 이게 시작입니다. 이게 시작이고 아, 실을 풀기 시작을 하면은요, 이제 계속 갑니다. 그냥 이 실이 끝이 없다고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실이 영원한 우리 천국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끝이 없이 계속 가는 아, 천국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끝이 없이 갑니다. 그렇다면은 우리의 인생, 아, 우리가 여기서 살아야 되는 인생은 이 실의 영원한 실의 한 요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 정말 다 모두 똑똑하시고 계산을 잘 하시는 분들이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이 영원한, 끝나지 않는 영원한, 아, 우리의 영원한 나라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잠깐 살다가 갈 요 조그만, 아, 나그네 같은 이 인생에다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겠습니까? 그 결정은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 생각하셔서 이곳에서 남은 시간이 저희는 우리가 얼마가 될지를 모르겠으나 남은 시간 우리가 영생으로 들어가서는 끝이 없, 끝이 없는 그런 영생을 산다는 것을 계산 잘 하셔서 어, 앞으로의 남은 삶을 여러분들이 잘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어, 바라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많이 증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몰랐더라면 하나님 두려움에서 떨며 하나님 많이 하나님 깜깜했을 텐데 정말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 아버지 다 이 길을 걸어가셨고 또 하나님 아버지 그 인내함으로써 달려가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 주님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신 것을 저희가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많은 아버지 시련 가운데 있고 또 어려움 가운데도 있고 또 막막한 가운데 있지만 저희가 여기서 하나님 음, 참아내는 뿐만 아니라 달려가면서 하나님 정말 주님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며 하나님 아버지 인내를 하며 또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시작한 지 벌써 칠 일이 지나갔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시간은 너무너무 빨리 지나가고 많은 문제들은 풀리지 않는 것 같지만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것을 받으시고 정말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축복으로 하나님 저희가 이 많은 시간들을 잘 견뎌내며 하나님 아버지 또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